상당히 무겁다는 거 얘들아. 얘들아. 들어있는 막국수 처음 봐. 이게 홍시야. 누리시는데요? 응? 제일 좋아요. 나 오빠들
아빠 그 쓸, 쓸데없는 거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꼬대가 안 난다, 그치?
형아네. 형아네, 형아. 도둑이 아빠? 도둑을 잡아!
아니,
화장을 해도 아파 보이네. 어.
아니,
이 친구는 왜 이럴까요?
지금 거기 앉아있는 자리에다가.
어? 아, 정말! 지금 왜 저러는 거야? 어? 네. 왜 궁뎅이 실룩실룩해? 어? 왜 실룩실룩하니까 더 실룩실룩하고 있어. <laughs> 까서 먹어. 엄마 아빠 좀 챙겨.
엄마 아빠 좀 챙겨 이미.
어. 이야.
까꿍.
와. 어?
아기 있는 분들 여기 휴게소 너무 잘 꾸며놔서 <gasps> 포토존이 진짜 어마무시해요. 여기 보시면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도 이렇게 꾸며놨어요. 대박입니다. 애들 신났어요 지금. 거의 그냥 뭐 웬만한 테마 카페? 뺨치는 것 같아요. 휴게소인데 이렇게 잘 꾸며놨네요. 아, 카페네. 와. <gasps> 인형이 세상에. 어머, 나무늘보 안녕. 추예요, 강추. 강추. <gasps> 와.
근데 좋은데 단점이 있어. 개미지옥이야.
맞아.
어.
좋은데 단점이 있어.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.
어. 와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이거? 오이, 오이, 오이. 오이, 오이. 어. 오이, 오이. 살 뺀다뇨.
처형인가?
아, 어, 그런 거 같아. 어? 바위? 오빠 자동차 키 좀 줘봐. 어. 도련님이야, 하여튼가. <laughs> 고래놀이 타임. 찍고 있지? 어. 왜? 너 안 찍어?
저거 이걸로
<laughs>
까마.
상당히 깊게 팠는데?
물 언제 파 거기에?
어.
누나가 파야지.
누나가 봐야지.
유바가 파야지.
응.
내가 나는 혼자서 할 거야. 내가 혼자서.
어.
리나야, 이거 먹고 힘내가지고 잘 파.
두둥. 까니 아빠가 찾은 맛집. 아. 그러네. 여기서 딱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. 상당히 무겁다는 거, 얘들아. 얘들아. 들어있는 막국수 처음 봐. 이게 홍시래, 홍시. 배낭 같아. 어, 홍시래.
에어컨 온도 조금만 올려주실 수 있어요?
너무 추워요. 우와, 이거 메뉴 되게 예쁘다.
우와, 홍시야, 홍시. 아,
불고기도 있어? 얘하고 얘하고 섞어서 먹고 얘는 따로 쌈 싸서 먹고. 어.
쌈 싸 먹어라 이거야.
쌈 싸서 먹고.
돼지밥 하나 시켰는데 서비스로 두 개 더 주셨어.
와. 와, 감사합니다.
애들 먹어.
애기들 셋이
왔습니다, 드디어. 두둥.
아빠 나 잘해고요.
뭐야? 아, 그래요?
네네네.
혹시 지금 성인 두 분, 자녀 두 분으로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두 분, 사- 성인 두 분, 자녀 두 분 맞으세요?
네네.
성인지? 아니, 하나인데? 왜 하나가 있는데?
자녀 한 분이세요?
네네.
네네.
일단 그럼 성인 두 분, 자녀 한 분으로.
거북이 또 있어요.
거북이도 있어요. 거북이도 있어요.
<laughs> 아, 카드 대, 카드 대. 아, 애들 뭐하니? 아! 아! 아!
아니야, 이 옆방이야 우리.
그러네. 우리 방부터.
따라라라.
안녕, 다시
와. 우와, 마음에 들어요?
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들어. 이거 우리 코 잡고 여기서. 와, 너무 예쁘잖아.
엄마, 물 먹고 오늘?
어? 어, 너무 예쁘지?
엄마 왜 우리 오빠 보는 거야?
어, 왜 우리밖에 없는 거야? 누리시는데요? 어?
제일 좋아요.
제일 좋아요? 뭐 제일 좋고 예뻐요?
아마 거기 내 자리야. 내가 피고
너 지금 침대에 누워있잖아. 엄마 의자에 좀 앉자.
하지마 내 자리야. 아마 바닥에 앉아 있어.
어머. 다 까니 거야? 이 방 까니 거야, 그러면?
응.
왜?
엄마 거도 있다.
엄마 건 뭔데?
엄마 건 딸방이.
다른 방이야, 엄마 거는?
밤이다.
밤이야, 지금 밤 됐어.
이야 밤이가 됐다니.
음, 밤이가 됐다니.
사고 봤다.
안 받아. 다시 한번 전화해봐요.
왜 안 받아?
음,
아무거나 해봐. 아버지 걸?
몇 호인지 몰라, 엄마.
아버지는 왜 아바 아바다.
안 받네. 몇 호인지 몰라요. 뭔지 몰라요. 왜 안 받아? 어?
제가 말 안 하고 다니니까 오픈 보고.
어. 아, 진짜?
어.
모르는지 모르고 바다에서 놀아, 노는 멍청이들이에요. 그래서 저희끼리 왔습니다. 까니 미안해. 까니가 피곤해 보여서 저희끼리 왔어요. 맞아.
노야가 높게.
어, 우리 다 노란색 입었어, 그치?
아 노야 해요.
다 노란색이에요. 까니 옷이 제일 귀여운, 잘, 제일 예쁜데? 원숭이 그려져 있고?
그러게 아빠가 제일 꾸질꾸질해.
뭐지?
야, <laughs> 왜?
원숭이 같아.
제일, 제일 저기 해. 내추럴.
아.
<laughs> 어, 점프는 뛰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.
엄마 왜 좀 또 부서지더라.
정말? 엄마 지켜보고 있을게.
아빠 너무 하지 안 안 내가 누구야?
이야, 뭐야.
준비.
엄마가 다리 걸린 거야.
어, 알았어. 그래야 언제 나오니?
어,
어, 어, 어, 어, 어, 어. 고래야 언제 나오니? 어, 어, 나 오빠 저기 기다리고 있는 거 맞지? 바닥에 앉아서 기다린다. <laughs>
뭐야?
고래야 안녕.
엄마 왜 봐봐.
안녕. 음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삼 분 남았어, 삼 분.
엄마 봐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